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핀볼게임, 레고 핀볼게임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것은 그 장애물이고, 오, 이렇게 고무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될 수 있고요. 뒤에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구슬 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장애물을 일단 이렇게 해놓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저기 여기로 들어가면 핀볼에서 여기에다가 여기에서 들어가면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앞으로 나와요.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앞으로 나와요. 이제 이게 핀볼 게임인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